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표님을 대신해서 앞으로 제가 위험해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위험해앱은 산불, 지진 및 기타 긴급 상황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위험에 대해 사용자에게 경고하고 대피를 유도하여 생명을 구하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감지기와 연결, 실시간으로 신호를 수신하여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긴급 알림을 제공합니다. 위험해앱이 없으면 갑작스러운 화재, 재난으로 사람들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해앱을 사용하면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신고에 의존하는 기존의 경보 시스템과 달리 위험해앱은 즉각적인 조치를 취합니다. 이 앱은 전 세계 사람들이 위험한 순간에 대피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 세계는 기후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많은 위험 상황이 발생하고 현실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대피를 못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위험해앱은 생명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관세 전쟁에 집중하고 있는 트럼프나 시진핑 같은 지도자들도 언젠가는 기후위기의 현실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시민을 구하기 위해 아이디어를 찾을 것입니다. 그 아이디어가 위험해앱이며 위험해앱을 통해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위험해앱을 퍼뜨리고 공유하세요. 친구들이나 주위 사람들에게 공유하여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구하세요. 위험해앱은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이며 곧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출시 예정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